구승민 선수입니다. 박수 한번 주십시다. 오! 자, 오늘 네, 제가 기억으로 뭐 맞을 거예요. 네, 데뷔 첫 선발 1군 등판이었습니다. 오늘 승리는 아쉽게 하지 못했지만 그래도 정말 팀에 필요한 우리 피칭 해주셨어요. 오늘 팀이 승리한 소감 말씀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제가 승리 투수가 되지 못했지만
<laughs> 아, 네. 아, 오늘 아주 네. <laughs> 아, 네, 이거. 자, 네. 죄송한데 수건 좀 주시면. 수건 좀. <laughs> 자, 수건 좀. 아, 네, 수건 좀. 아, 네. 자, 주먹 한 번만. 아, 네. 아, 네, 네, 네. 죄송합니다. 잠시만요. 제가 닦아드릴게요, 이게. 네. 하고, 네. 하고, 네, 수건 좀. 아, 네, 수건. 네, 좋겠습니다. 수건. 좋겠어요. 아, 네. 아, 네, 이게, 네, 면도 크림이었군요, 이게. 네. 네, 아, 네, 오늘, 네, 신고식을 뭐 제대로 하신 것 같아요. 네. 자, 마이크 다시 넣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, 네, 아무튼, 네, 바로, 네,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팀이 승리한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제가 승리 투수가 되지 못했지만 팀이 승리해서 너무 기쁘고요. 다음 등판에도 더 잘 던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와우, 네. 자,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어제 밤에 급히 호출을 받아서 수원에서, 네, 아마 밤새 내려오신 것 같아요. 제가 알기로는. 근데, 자, 내려오시면서, 자, 어떤 생각을 했는지 좀 궁금하거든요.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일단 감독님이 원하시는 게 자신 있게 던지는 걸 원하시는 것 같고 그래서 저를 불러주신 것 같아가지고 그거를 이미지 트레이닝을 하고 내려온 게 좀 떨지 않고 잘 된 것 같습니다.
아, 그렇군요. 아, 네, 알겠습니다. 아, 오늘 뭐 인터뷰하느라, 네, 질문하랴, 얘기하랴, 네, 이거 닦으랴. 자, 이제 뭐 팀이나 우리 팬들이 오늘 아주 선발 투구를 너무 인상 깊게 보신 것 같아요. 앞으로 어떤 투수, 구승민이 되겠다. 우리 다짐 한 말씀 팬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어떤 타자가 나오든 간에 제가 도망가지 않고 직구 던질 수 있는 그런 투수가 되겠습니다.
와, 감사합니다. 다시 한번 오늘의 선발 투수 구승민 선수였습니다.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네, 오늘의 또 다른 히어로 문규현 선수에게는 뭐 또 따로 준비한 거 없나요? 아, 알겠습니다. 예. 자, 우리 문규현 선수입니다.
문기현 선수입니다. 박수! 자, 오늘 팀이 승리했습니다. 우리 소감 한 말씀 팬들에게 부탁드리도록 할게요.
네, 많이 찾아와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아직 초반이니까 좀 더 치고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
아, 그렇군요. 네. 항상 뭐 겸손하고 항상 차분하게 얘기해 주셔갖고 분위기가 확 떴다가 갑자기 훅 가라앉는 듯한 좀 현상이 있어요. 자, 오늘 팀의 쐐기를 박는 또 우리 홈런을 기록했습니다. 홈런 쳤을 때 뭐 기분이 어땠고, 홈런 치기 전에 타석에 들어섰을 때 상대 투수의 뭐 어떤 구질을 공략을 했는지 우리 한 말씀 경기 상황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일단 제가 홈런 치는 그런 선수가 아니기 때문에 일단 출루의 목적을 뒀는데 좋은 결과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아, 그렇군요. 알겠습니다. 아, 너무 차분하신 것 같아요. 뭐 홈런 치다서 맞나요? <laughs> 상당히 좀.
생뚱맞게 쳤습니다. 생뚱맞게.
<laughs> 뜬금포 아닙니다.
뜬금포. 뜬금포.
제가 봤을 때는 제가 응원단상에서 봤는데 분명히 준비된 그 타격이었어요. 제가 봤을 때 홈런 치기 전에 분명히 아, 이번 타구는 홈런이다. 문기현 선수가 분명히 홈런 칠 거라는 제가 예감을 했어요.
홈런 치고 강민호 선수한테 욕 먹었습니다.
<laughs> 아니, 왜요?
치고 빨리 뛰라고.
<laughs> 아, 그랬군요. 아, 네. 아니, 근데 좀 천천히 떠도 돼요. 네. 너무 걷지만 않으면은 우리 상대팀을 자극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네, 괜찮습니다. 자, 다시 한 번 더 이제 내야에 오늘 네, 정말 유격수로서 든든하게 우리 수비면 수비, 또 팀이 필요할 땐 타격 아주 열심히 해주고 있습니다. 앞으로 어떤 문기현 선수가 되겠다. 네, 어떻게 응원해달라 팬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일단 많이 아프기 때문에 일단 먼저 안 아프고 한 시즌 마무리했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4강에 꼭 올라갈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오늘의 홈런 타자, 네, 오늘의 홈런 타자 문기현 선수였습니다. 아우.